안녕하세요. 뉴미디어 캠퍼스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카카오톡 선물하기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실 건데요. 제가 카카오톡에서 받은 선물들이 어디에 모여 있는지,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이제 선물을 어떻게 하는지 그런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여러분이 카카오톡에 들어와 주신 후에 하단 다섯 번째에 있는 점 세 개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여기 중간에 여러 가지 메뉴들이 뜨게 되는데요. 메일, 캘린더, 서랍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메뉴들이 뜨게 됩니다. 이 중에서 선물하기라는 메뉴가 있는데 이 선물하기 메뉴를 눌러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선물하기 메뉴로 오게 됩니다. 상단에는 여러 카테고리가 있는데 여기는 뭐 생일, 스승의 날, 어버이날 각자 용도에 맞게 선물을 할 수 있는 이제 카테고리별로 나눠져 있는 모습이고요. 상단에 보시면 선물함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상단에 이 선물함을 눌러주시면 제가 카카오톡에서 선물을 받은 그 여러 가지 선물들이 여기에 전부 표시가 되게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현재 하나가 있는 모습입니다. 다시 한번 좌측 상단에 홈을 누르셔가지고 이쪽에서 여러 가지 카테고리별로 선물을 한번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뭐 쓸모없는 선물 뭐 이런 것도 있는데 하단으로 내리시면 여러 가지 필터를 하셔가지고 선물을 고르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모두가 받고 싶어한 일, 이만 원대의 선물을 이렇게 선택을 하는 거고요. 이 위에서부터 뭐 여성이 받고 싶어한 일, 이만 원대 선물 또는 남성이 많이 선물한 뭐 삼, 사만 원대 선물 이런 식으로 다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이제 여기 하단에서 선물을 클릭해서 선물에 들어가시거나 아니면 뭐 상단, 오른쪽 상단에 이 돋보기 모양 아이콘, 이 돋보기 모양 메뉴를 누르셔가지고 이쪽에 직접 선물을 검색하실 수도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치킨이다. 치킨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 여기서 치킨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죠. 이것 역시 상단에서 뭐 추천순 이거를 누르시면 낮은 가격순이나 높은 가격순으로 바꾸실 수도 있고 왼쪽에 있는 가격을 누르시면 가격을 상세하게 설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왼쪽에서 저희가 원하는 최소 주문 금액 어, 만 천 원 이상이었으면 좋겠다. 그럼 여기 만 천 원을 입력해 주시고요. 오른쪽에는 어, 만 천 원 이상이면서 한 사만 원 아래였으면 좋겠다. 그럼 사만 원을 입력해 주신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적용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필터에 맞는 치킨들이 나오게 되고요. 가장 상단에 있는 뿌링클 콜라 요거를 눌러보겠습니다.
하단에 나에게 선물하기와 선물하기라는 메뉴가 있는데요. 이제 나에게 선물하기는 말 그대로 저한테 이 선물을 하는 거고, 이 오른쪽에 있는 물음표하고 선물하기, 이거는 다른 사람에게 선물을 보내는 옵션입니다. 또 이제 위에 있는 화살표, 이 화살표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선물 담기라는 메뉴도 나오는데요. 이 선물 담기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선물을 담아가지고 한 번에 한 사람에게 이제 이 선물을 할 수 있는 그런 메뉴입니다. 저희는 이 선물 담기를 한번 이용해 볼게요. 어, 수량을 위해서 선택해 주시고 왼쪽에 있는 선물 담기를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선물 상자에 상품을 담았습니다. 뭐 이런 말이 뜨고 X를 누른 다음에 뒤로 가서 치킨을 하나 더 선택해 볼게요. 황금 올리브 반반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한번 이 선물하기를 눌러주시면 어, 화살표가 있는 경우도 있고 그냥 선물하기라는 메뉴가 있는 경우도 있는데, 이거는 뭐 옵션에 따라서 상품에 따라서 다 다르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선물하기를 누르면 이제 이 화살표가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이 상태에서 왼쪽에 있는 선물 담기 여기를 눌러주시면 이제 이 선물도 함께 담기게 됩니다. 자, 그럼 이 담긴 상품은 어디서 볼 수 있냐? 왼쪽 상단, 좌측 상단에 있는 이 선물 박스 모양, 현재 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죠. 여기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제가 담은 선물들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이 수량 변경이나 뭐 옵션 변경, 옵션이 있는 경우에는 옵션 변경도 가능하시고요. 여기서 뭐 X를 눌러가지고 해당 상품 자체를 취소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상품이 선택이 되었고요. 이걸 오른쪽에 선물하기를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뭐 엄마 이렇게 선택을 한 다음에 우측 상단에 확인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하단에 저희 엄마의 프로필이 뜨고 오른쪽에 선물하기라고 나오게 됩니다. 이 선물하기를 눌러주세요. 자, 그럼 위에서 이 메시지 카드를 작성을 하실 수가 있고요. 하단에 뭐 텍스트 같은 거를 입력해가지고 위에 축하해요를 다른 걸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축하해요 말고 뭐 건강하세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지금 현재는 축하해요 밖에 안 뜨는데 이제 나중에 들어가게 되면은 이게 바뀌게 됩니다. 이제 하단에서 이 선물 내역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 하단에는 결제 수단입니다. 이제 카드를 선택하실 수가 있고, 마지막으로 하단에 이 금액 결제하기 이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은 이제 결제가 완료되고 제가 보낸 사람한테 이 카톡방으로 전달이 되게 됩니다.
네, 오늘은 카카오톡 선물하기 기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 기능은 카카오톡에서 이제 쉽고 빠르게 선물을 다른 사람에게 보낼 수 있으므로 정말 유용하고 많이 쓰이는 기능이니까 여러분도 꼭 아시고 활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뉴미디어 캠퍼스였습니다.